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의 마지막 남은 광교 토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22년 특례시로 승격된 수원시는 풍부한 인구뿐만 아니라 각 생활권마다 개발 호재가 끊이지 않는 도시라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는 도시인데요. 그 중에서도 광교 땅은 나와 있는 매물 자체가 없는 귀한 땅입니다. 수원시 광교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소개해드릴 회사 보유 광교 토지는 수원 북부권인 장안구 상광교동에 있는 땅입니다. 지리상 수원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어 인근 도시로 접근이 용이하며 주변으로 IC가 많이 형성되어 있어 유동성도 높아 추후 개발 가능성이 높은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는 300만원대부터 600만원대까지 고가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평당 190만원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핵심은 저렴하게 사서 큰 이익을 얻어야 하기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시작하는 기회는 놓치지 말고 잡으셔야 합니다. 물건지 기준 5km 내 높은 관심을 받는 스타필드가 있어 수원 토지 투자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코엑스의 대표 장소인 별마당 도서관이 수원 스타필드에도 생겨 다양한 연령층의 유입이 높아지고 있으며 주변 부동산 시세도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회사 보유 광교 토지는 개발할 수 있는 마지막 토지이자 투자 가치가 확실해 제2의 광교 도심이 될 가능성이 높은 토지입니다. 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광교 신도시도 불과 15년 전에는 아무것도 없던 산 임야였지만 현재는 수원을 대표하는 도시가 된 것처럼 상광교동 매물도 앞으로 제2의 광교 도심으로 개발될 가능성이 높아 투자를 추천해드립니다. 수원 상광교동 토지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주세요. 정확한 권리 분석으로 성공적인 투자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수원특례시 호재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가장 좋은 호재는 교통개발인데요. 기존 수원 주요 노선은 1호선으로 수원 남부와 서부 쪽에 몰려있어 동부, 북부권은 상대적으로 시외버스가 발달된 교통 형태였습니다. 광교 신도시 개발이 추진되고 주거 단지와 문화 인프라가 형성되자 수원 동부, 북부 쪽에 신분당선이 연장되었습니다. 신분당선은 광교, 판교, 강남을 연결하는 수도권 전철로 광교역에서 강남까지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하며 강남역을 지나 현재는 신논현, 논현, 신사역까지 환승 없이 이용이 가능하고 서울의 주요 노선으로 환승이 가능해 광교지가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친 호재였습니다. 현재 신분당선은 광교역에서 수원 서북부 호매실 방면으로 화성까지 이어지게 될 전망이라 앞으로의 수원특례시 전역의 부동산 지가가 오를 좋은 호재네요. 신분당선에서 끝나지 않고 수원 북부권도 좋은 교통 호재가 이어지는데요. 안양 인덕원에서 출발해 수원 장안구를 지나 동탄까지 연결하는 인동선 사업도 진행 중으로 완공되면 동탄역 SRT, GTX-C 노선까지 이용할 수 있어 북부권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투자의 확실한 호재인 철도망 개발과 구도심 중심 주거 단지 개발 등 계속해서 성장 중인 수원시 광교 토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수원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투자 전문가가 안정적이고 확실한 분석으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